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물어다 드리는 도베르만입니다. 현재 시간 2월 19일 수요일 오후 1시 53분이고요. 아니 비트가 밤사이에 또 한 번 조정을 받으며 시장 분위기가 축 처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이러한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이번 주 월요일에 추천해드렸던 웨이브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이 계속되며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무려 20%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지금 이 시간에도 제 시나리오대로 계속해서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항상 조정장, 하락장, 시장 탓하지 않으며 상승 나오는 코인들만 잡아드린다고 계속해서 말씀해드렸는데요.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자, 방금 전에 보여드린 웨이브와 같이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 우리 모두 다 함께 수익으로 이겨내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바운스 토큰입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자면 단기 폭등 날 종목이 분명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바운스 토큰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검은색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구간들은 상당량의 매물대가 꾸준히 쌓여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강력한 저항 및 지지 구간이 돼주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웬만큼 강력한 상승세, 하락세가 아닌 이상 이 해당 구간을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쉽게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작년 12월 말부터 이어진 긴 하락 추세로 인해 16,300원 매물대 아래로 이탈을 하며 추가 하락이 우려가 됐는데요. 하지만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었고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대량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해당 매물대를 재돌파하며 현재는 그 위쪽으로 안착을 해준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러한 흐름이 바로 바운스 토큰의 단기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작년부터 대량의 거래량이 주기적으로 꾸준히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약 10억 원 수준밖에 안 되는 바운스 토큰의 경우 그만큼 몸집이 가볍기 때문에 세력들이 큰 자금을 들이지 않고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입김이 닿으며 약간의 거래량이 나오더라도 단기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집중하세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 매물대에서의 지지, 꾸준히 발생해주는 거래량까지, 자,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 22,000원 부근까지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세력들의 본격적인 터치를 받으며 펌핑이 나오는 순간 32,000원까지 폭등 수익도 순식간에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난이도가 매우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이 언제 어디로 튈지 장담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수하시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실시간 대응법과 급등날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전부 다 챙기셔서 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챙길 수 있는 수익은 최대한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